7성급 호텔 스테이크 맛이 궁금한데요. 아이고, 미안합니다. 손이 또 미끄러져서.
손이 잘 미끄러지네. 피자 박스는 잘 잡은 걸로 아는데 안 미끄러지고.
전 이상하게 돈 잡을 때는 손이 잘 안 미끄러지더라고요. 주는 건 받아야죠. 바본가요? 그걸로 치게.
여기 왜 온 거야? 그럼 그거나 먹고 떨어지지.
선물로 1억이나 받았는데 밥 한 끼 정도 먹는 건 인지상정 아닙니까?
그깟 1억 든 상자는 안 놓치면서 나를 놓칠 셈이야? 내가 곧 돈이야.
하지만 쓰레기죠.
원래 머리가 나빠? 지금 네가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가치를 말아먹고 있는 거 몰라?
예전 같았으면 덥석 물었을 텐데 이제는 보이지 않는 것들이 보여서요.
뭐야 이게?
돈은 귀하게 여기는 겁니다. 피자 박스가 뭡니까? 돌려드리는 겁니다.
그럼 왜 온 거야?
다른 걸 원합니다. 귀지님의 백을 원합니다.